마음 헛된 마음 모두 다 태우시고 나를 새롭게 하소서. 진리로 날 가르쳐 주셔서 내 영 자유롭게 하소서. 헛된 마음, 헛된 마음 모두 다 태우시고 나를 새롭게 하소서. 진리로 날 가르쳐 주셔서 내 영 자유롭게 하소서. 성령의 불로, 성령의 불로 나의 맘을 태워주소서. 성령의 불로 나의 영혼 새롭게 하소서. 성령의 불로 나의 맘을 태워주소서. 성령의 불로 나의 영혼 새롭게 하소서. 성령 하나님, 성령 하나님 나를 만지소서. 상하고 깨어져 지친 나를 새롭게 하소서. 성령의 바람 시들이 되어 살리소서. 성령 하나님 나를 만지소서. 죄악의 어둠 속 헤매는 이들이 태워주소서. 성령의 불로 세상 헛된 맘 태우소서. 임하소서. 성령 하나님.
임하소서. 바람처럼 불처럼 성령이여 임하소서. 성령 하나님, 성령 하나님 나를 만지소서. 상하고 깨어져 지친 나를 새롭게 하소서. 성령의 바람 시들은 내 영 살리소서. 성령 하나님 나를 만지소서. 죄악의 어둠 속 헤매는 우리 태워주소서. 성령의 불로 세상 헛된 맘 태우소서. 임하소서. 성령 하나님이시여 지금 이곳에 임하소서. 바람처럼 불처럼 성령이여 임하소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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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령 하나님이시여 지금 이곳에 임하소서. 바람처럼 비처럼 성령이여 임하소서. 친히 우리에게 임하소서. 주님의 얼굴 간절히 구하리. 거룩한 불꽃 내리소서. 내 안에 열정 회복시키소서. 친히 우리에게 임하소서. 주님의 얼굴 간절히 구하리. 거룩한 불꽃 내리소서. 내 안에 열정 회복시키소서. 임하소서, 임하소서, 임하소서. 주님 임하소서, 임하소서, 임하소서.
기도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 오늘 하루도 우리 성령의 은혜로 말미암아 주님이 동행하여 주시고 우리의 모든 삶의 방향과 우리의 삶의 선택들을 주께서 인도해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늘 하나님 앞에 깨어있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의 육신과 자아를 십자가에 못 박고 주님 안에서 늘 자유한 영혼이 되어 우리 주님 기뻐하시는 마음과 생각을 하루 종일 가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내 힘으로 이 땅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성령의 능력으로 살게 하여 주시고 주님이 주시는 힘을 가지고 오늘 하루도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 285장 찬양합니다. 찬송 285장입니다. 285장 주의 말씀 받은 그날 찬양합니다. 주의 말씀 받은 그날 참 기쁘고 복되도다. 이 기쁜 맘 못 이겨서 온 세상에 전하노라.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늘 깨어서 기도하고 늘 기쁘게 살아가리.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이 좋은 날 내 천한 몸 새 사람이 되었으니 이 몸과 맘 다 바쳐서 영광의 주 늘 섬기리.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늘 깨어서 기도하고 늘 기쁘게 살아가리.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새 사람 된 그날부터 평안한 마음 늘 있어서 이 복된 말 전하는 일 나의 본분 삼았도다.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늘 깨어서 기도하고 늘 기쁘게 살아가리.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아멘. 우리 하나님 말씀 예레미야 23장 33절로 마지막 40절까지입니다. 예레미야 23장 33절로 마지막 40절까지 교독합니다. 이 백성이나 선지자나 제사장이 내게 물어 이르기를 여호와의 엄중한 말씀이 무엇인가 묻거든 너는 그들에게 대답하기를 엄중한 말씀이 무엇이냐 묻느냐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너희를 버리리라 하셨고, 너희는 서로 이웃과 형제에게 묻기를 여호와께서 무엇이라 응답하셨으며 여호와께서 무엇이라 말씀하셨느냐 하고, 너는 또 선지자에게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네게 무엇이라 대답하셨으며 여호와께서 무엇이라 말씀하셨느냐. 내가 너희를 온전히 잊어버리며 내가 너희와 너희 조상들에게 준 이 성읍을 네 앞에서 내버려. 아멘. 오늘 말씀 가운데는 이전에 나오지 않았던 한 단어가 나오죠. 계속 엄중한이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33절 보시면 이 백성이나 선지자나 제사장이 내게 물어 이르기를 여호와의 엄중한 말씀이 무엇인가 묻거든 너는 그들에게 대답하기를 엄중한 말씀이 무엇이냐 묻느냐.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너희를 버리리라 하셨고 또 여호와의 엄중한 말씀이라 하는 선지자에게나 제사장에게나 백성에게는 내가 그 사람과 그 집안을 벌하리라 하셨다 하고, 말씀에 대해 엄중한 말씀이라고 말하는 이들을 벌하겠다, 그들을 버리겠다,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엄중한 말씀, 듣기에는 얼핏 들으면 좋은 말씀 같은데, 그런 단어 같은데 하나님의 말씀을 엄중하다라고 말하면 벌하겠다고 하시는 거예요. 36절도 마찬가지로 다시는 여호와의 엄중한 말씀이라 말하지 말라. 각 사람의 말이 자기에게 중벌이 되리니 이는 너희가 살아계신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망령되이 사용함이니라. 엄중한 말씀, 이 38절에도 엄중한 말씀이 나오고 계속 엄중한 말씀이 나오는데 도대체 엄중한 말씀이라는 뜻이 무엇이기에 이 말을 쓰지 말라고 하시는가? 새번역 성경에는 이거를 이렇게 해석을 했습니다. 부담이 되는 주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이 부담스럽다는 거예요. 우리가 간혹 그런 말을 하죠. 아우, 저 사람은 정말 부담스러워. 그래서 가까이 하기 싫어. 이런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말씀을 그렇게 대하는 거죠. 가까이 하고 싶어 하지 않는 그런 말씀인 거예요. 말씀을 무거운 짐으로 여기고 말씀이 싫은 거죠. 그래서 하나님은 새번역 성경을 보면 너희가 나의 부담이 된다, 너희가 나의 짐이 된다 그러세요.
그러니까 우리가 말씀을 그렇게 대하면 안 되죠. 말씀은 우리의 삶의 지침이고 우리 삶의 안내서이기도 하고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의 편지이기도 한데, 이 하나님의 말씀을 알면 알수록 우리는 부담이 되는 게 아니라 자유로워져야 한단 말이에요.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해야 하는데 이것을 부담으로 여기고 가까이 하고 싶어 하지 않고 그러면 그것은 옳지 않은 인생의 태도이죠. 계속 말씀이 엄중한 말씀, 부담이 되는 말씀이라고 이야기하지 마라. 이런 말씀이 오늘 주된 내용입니다. 사실 이 부담이라고 하는 단어는 부정적으로 사용을 여기에서는 말씀하였지만 긍정적인 측면도 많습니다. 요즘 사람들은 자유로운 걸 좋아하고 편안한 걸 좋아하고 무언가에 매이는 것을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직장인들은 직장 생활보다 자영업을 하고 싶어 하죠. 좀 자유롭게 내가 내 사업을 하면서 살았으면 좋겠다. 그게 편안한 줄 생각하고 그렇게 생각을 그런 결정을 내리곤 합니다. 젊은이들도 결혼하기 싫어하고 아이를 낳기 싫어하는 것이 얽매이는 것이 싫어서 무언가에 속박되는 게 싫어서 자유롭고 싶어서 그런 선택을 합니다. 교회를 선택할 때도 자유롭게 다니는 교회를 선택하고 싶어 하죠. 뭔가 자꾸 말을 걸고 간섭하고 이런 교회에 나가고 싶지 않고 예배만 슬쩍 드리고 도망가도 아무 소리 않는 그런 편안한 교회를 추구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생각해보면 삶이라는 건 부담 없이 사는 건 하나도 없어요. 아주 어릴 때에는 삶의 부담을 느끼지 않죠. 아이들은 그냥 마냥 행복합니다. 그냥 마냥 좋아하죠. 그 모습이 참 좋아 보이죠. 부럽죠. 그러나 나이를 먹고 철이 들면서 가정이 무엇인지를 알게 되고 사회가 무엇인지를 알게 되고 내가 사는 이 나라의 형편을 알게 될 때에 우리는 그에 따른 책임과 부담을 느끼게 되어 있습니다. 어떤 이들은 가난한 집안에서 태어나서 일찍부터 이 가정을 내가 일으켜야 되는구나 이런 부담을 가지고 미리부터 성숙해지는 사람도 있습니다. 반대로 부모가 너무 사회적으로 잘 나가는 분이어서 부모의 뒤를 이어야 한다는 그런 부담감을 안고 살아가는 자들도 있고, 목회자 자녀들이 목회자 자녀라는 부담 때문에 굉장히 삐뚤어지게 나가는 경우들도 많다고 하죠.
보통은 이제 청소년기 정도만 돼도 사회를 향한 부담감을 가지기 시작합니다. 학생들이 공부에 부담을 전혀 느끼지 않으면 이상한 일이죠. 공부에 대해서 너무 자유로운 마음을 가진다면 그 학생은 나중에 후회할 겁니다. 아, 학창시절에 공부 좀 할 걸. 점점 우리는 가면 갈수록 책임감과 부담감이 점점 늘어나고 그것에 대해서 더 느껴지는 것이 커집니다. 가정을 꾸리고 살아갈 때에도 부모는 부모로서의 부담감을 가져야 합니다. 그래야 자식들 앞에 바른 모습을 보일 수가 있고 바른 교육을 할 수 있죠. 만약 부모가 자녀를 향한 부담을 하나도 느끼지 않고 네가 알아서 해, 이거는 방임이죠. 책임감 있는 부모의 모습이 아닌 것이죠. 누구나 우리는 모든 인생에 부담이라는 걸 느끼고 살아가야 합니다. 직장에 취직을 했는데 부담을 안 느끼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겁니다. 전부 다 녹을 먹고 살면 그 나에게 월급을 주는 그 단체에 대하여, 그 회사에 대하여 부담을 가져야만 그게 어른인 것이죠. 그래서 책임을 다하는 모습. 그래서 내가 때로는 일하기 싫어도, 때로는 내가 아파도, 도저히 할 수 없는 상황에도 부담이 있어야 책임이 있는 행동을 하는 거죠. 종합해 볼 때 현대인들이 자유를 좋아하고 부담스럽고 뭔가 매이는 것을 싫어하지만 사실 부담감이 없으면 자신이 속해 있는 자신의 역할, 자식으로서의 역할, 부모로서의 역할, 교회 구성원으로서의 역할, 목사로서의 역할, 성도로서의 역할, 이런 것들을 하지 못하는 거죠. 부담이 있을 때 그런 역할을 감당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다만 이 부담감이라는 것이 책임으로 이어져서 지켜 행하는 긍정적인 방향으로 향하여 가면 참 너무 좋은 것이고, 오늘 말씀에서 인용한 것과 같이 부정적인 방향으로 흘러서 말씀 너무 부담스러워요. 말씀을 가까이 하기가 싫어요. 나는 말씀을 지키고 싶지 않습니다. 이쪽으로 가면, 부정적인 방향으로 흐르면 이상해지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지금 말씀하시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부담스럽게 여겨서 하나님을 멀리하는 너희 거짓 선지자들아, 막 책망하시는 거죠. 다시는 그렇게 말하지 말라는 것이죠. 우리는 부모를 봉양하는 거, 나 부담스러워서 못하겠어. 이거는 책임을 회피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에 대하여 그런 식으로 대하는 것이 아니라 늘 우리가 책임감 있게 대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언제나 우리는 거룩한 부담을 가져야 돼요. 가정에 대해서 거룩한 부담을 가져야죠. 믿지 않는 자녀들, 믿지 않는 부모님에 대한 거룩한 부담을 가져야 되고, 믿지 않는 친지들, 내게 맡겨주신 자들이구나라는 생각을 가지고 늘 기도하며 부담을 가져야 합니다. 교회에 대해서도 거룩한 부담을 가져야 하겠죠. 여러분들이 이렇게 새벽 예배를 나오시는 것도 그런 마음이 있으신 것도 한편에 있을 겁니다. 아, 내가 새벽을 깨워야지, 파수꾼 역할을 해야지, 교회의 문지기와 같은 역할을 하여 우리 교회를 또 영적으로 깨어 있을 수 있도록 늘 기도해야겠다. 나라를 위해서도 그런 거룩한 부담이 있어야겠죠. 이 나라가 무너지면 우리 자유로운 신앙생활이 불가능해질 텐데 이 나라를 위해서 간절히 기도해야지. 이 나라가 공산주의에 넘어가지 않도록 늘 기도해야지. 차별금지법과 같은 것을 통과시키지 못하도록 우리가 늘 깨어 있어야겠다. 이런 부담을 가져야 하지 않겠습니까? 저 북한 땅을 향해서도 열방을 향해서도 거룩한 부담을 가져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마태복음 28장에 예수님이 명령하신 것처럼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라, 이런 말씀들을 부담으로 느껴서 아, 그래, 내가 모든 민족을 제자 삼는 훈련을 하고 그것을 위해 기도하고 그 길을 향해 달려가야겠다, 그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우리는 우리가 책임져야 하는 삶의 터전들이 있습니다. 그 모든 것을 힘들다고, 버겁다고, 지친다고 이스라엘 지도자들처럼 회피하고 싫어하고 도망가 버리는 것이 아니라 늘 내게 맡기신 모든 일에 대하여 거룩한 부담을 가지고 책임감 있게 행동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실 때 하나님, 우리가 영적인 일에 대한 부담을 갖기를 원합니다. 늘 하나님께서 내게 맡기신 모든 것에 대하여 주님 부담을 느끼고 책임을 느껴서 정말 하나님 앞에 깨어 기도하며 깨어 말씀을 읽으며 영적으로 살기를 원합니다. 주님, 우리에게 그러한 책임감 있는 행동을 요구하시는 그 주님 앞에 정말 책임감 있게 기도하며 책임감 있게 행동하고 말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맡겨진 모든 것에 정말 최선을 다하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간절하게 주여 부르고 기도합시다. 주여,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가 우리의 주님 앞에 나아갈 때에 주님의 말씀을 부담스럽게 여겨서 멀리하고 도망가고 회피했던 무책임한 이스라엘의 지도자들과 같이 되지 않기를 원합니다. 늘 우리는 하나님 앞에 책임감 있는 행동들을 하기를 원합니다. 주님, 정말 주님께서 우리를 향하여 허락하신 많은 우리의 가족들, 또 교회, 또 우리 나라, 우리의 직장, 나에게 속한 모든 것들 전부 다 우리 책임감 있게 하나님 행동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늘 하나님 우리에게 부담감을 허락하여 주시사 거룩한 마음으로 우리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참으로 우리 어리석은 인생 가운데 주님이 오셔서 말씀하여 주시고 늘 하나님의 지혜가 우리 가운데 필요하오니 주님의 지혜를 붙들고 승리하는 그리스도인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모두가 주님 앞에서 하나님 이제는 깨어져야 할 줄 믿습니다. 철저하게 내 안에 있는 악한 죄와 결별하고 오직 하나님의 마음을 소유할 수 있도록 주께서 인도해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을 온전히 높여드리기를 원합니다. 주께서 오셔서 우리의 삶을 이끌어 주시옵소서. 오직 주님만이 높임 받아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홀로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여러 가지 제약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예수의 보혈로 그대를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제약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예수의 보혈로 그대를 씻기어 있는가? 여러 가지 제약이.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 시간 다시 한번 기도할 때 우리의 간절한 기도 제목을 주님께 올려드리며 우리 시간 다시 한번 주님 이름 한번.